엄청 멀리 갔죠? 어. 이,
여러분 안녕하세요, 병살지입니다. 아니라 병하이. 안녕하세요, 병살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주는 쉬, 쉬운 게임 삼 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아무튼 보여드릴게요. 라이언의 집으로 가는 길이라고 해서 이렇게 행성 안 떨어지고 이게 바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쭉 가는 건데, 계속 여기서 이 단 점프 고, 어, 이, Let's go. 한번 컨트롤 잘해야 됩니다. 삼 단 점프 나이스. 와, 이게 되네. 이 단 점프 고, 한 더. 어, 이, 아, 이거, 오, 위험한데. 일단 한 칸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후이, 나이스. 오 점. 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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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후이. 어, 와, 이게 안 되냐?
이, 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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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이번엔 삼십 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십팔 점이에요. 야! 와! 다시. 한 번 더. 짠. 이, 부스터! 나이스. 엄청 멀리 갔죠? 어. 이, 음, 휘. 이 단 점프, 퓨! 아, 안 돼. 그럼 다음 영상, 아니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병바이. 오오오오.